드디어 이제 새벽이 되니까 이런 글이 많이 올라온, 많이 올라오는데 좋은 팀장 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대부분 아래 직원 관리, 후배 관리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런 거거든요. 한번 볼까요? 난 팀원임. 팀장도 사람인 거 물론 아는데 팀장이 없는 데 있어서 상사를 너무 두려워한다더라. 눈치를 너무 보니까 힘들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제 불안이 전염되는 거죠. 이거는 불안이 불안이 이제 퍼져요. 그러니까 불안해하는 사람이 가장 해하는 사람이 가장 이제 골치 아프거든요. 팀에서. 이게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초조해하고 한 명이 초조해하면 다른 사람도 다 초조하기 때문에 그 불안이 대부분 사람들한테 퍼져요. 퍼지기 때문에 그 불안해하는 거를 그냥 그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불안해하는 사람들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최고인데 팀장이 불안해하는 사람 걸렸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 조금 이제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불안해하는 사람이랑 그래도 거리를 두려고 노력해야 돼요. 안 그러면 자기까지 불안해지니까. 팀원들 보내고 야근했네. 전회사 팀장인 줄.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다 떠나가요. 자기가 불안해하는 사람이면 사람들이 주변에 떠나가기 때문에 크게 잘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팀원들도 대부분 이제 느끼고 예, 어떻게 보면은 주변에서 이제 멀어지는 거죠.